아멘. 오늘 이 아침에 나눌 말씀은 역대하 9장 우리 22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9장 22절로 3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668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9장 22절부터 31절까지 제가 22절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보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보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솔로몬이 생전에 누렸던 그 큰 영광들에 대해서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 생의 마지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역대하 1장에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할 때 무엇을 구했습니까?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하셨느냐? 너가 부나 재물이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 이런 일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솔로몬의 영광은요, 단순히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아주 대단했다, 그가 아주 위대해서 이런 큰 영광을 누렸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본문에서 거듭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솔로몬의 큰 영광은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이 모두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솔로몬의 영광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영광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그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도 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천하의 열왕이 이 솔로몬이 받은 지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려고 또 그의 얼굴을 보려고 천하에서 왕들이 모여서 그를 보러 왔다. 그리고 각기 예물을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스바 여왕이 동방에서 찾아와서 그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또 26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유브라데에서 블레셋과 애굽 지경의 모든 왕들을 다스렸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이 왕 중의 왕으로서 우뚝 서서 군림해서 이 모든 왕들을 자신의 이 손 안에, 이 권력 아래에 둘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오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은 40년을 다스리다가 다윗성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장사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은 이 이스라엘 이 포로되었다가 바벨론에 포로되었다가 다시 돌아온 예루살렘에 돌아왔던 이스라엘 공동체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 이 은이 너무나도 흔하고 백향목도 뽕나무 같다. 너무나도 흔하다. 그 영광이 너무나도 찬란합니다. 그리고 애굽을 포함하여서 만국이, 많은 나라들이, 왕들이 이 솔로몬에게 예물을 바치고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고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가 원래는 이런 모습이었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청종해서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가 이 나라를 잘 지켰으면 이런 영광을 누렸겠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시 이 성전을 짓고 다시 성벽을 재건하면서 다시금 이 열방 가운데에 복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나라를 만들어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솔로몬의 영광에 대해서 보고 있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본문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됩니까? 또 무엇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이 분명히 상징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솔로몬의 영광과 이 이스라엘의 영광을 통하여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솔로몬과 이스라엘의 이 이상적인 모습, 그 아름다웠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미리 맛보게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왕이 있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셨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은 단순히 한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 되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그 나라를 잘 다스렸을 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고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맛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곧 왕이 되시는 나라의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우리에게 미리 맛보게 하는, 우리에게 알게 하는 그러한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누리고 있는 영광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이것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누구로부터 시작됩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었고 그 영광은 이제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로 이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이 많은 왕들이, 이 열방의 왕들이 솔로몬에게 와서 예물을 바쳤습니다. 귀한 예물들을 바쳤습니다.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그분에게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솔로몬은요, 진정한 왕이신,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그가 위대한 것이, 그가 대단해서 그래서 성경에 실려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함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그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이 솔로몬이 다스리는 나라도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영광스러운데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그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누리고 사는 것, 이것은요, 미래에 일어날 일로만 생각하고 우리가 단순히 기다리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되되, 그것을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일로만 생각하면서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미래적이면서 동시에 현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있지도 않고 저기에 있지도 않고 이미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미 시작된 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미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우리가 맛보면서 살 수가 있습니까? 솔로몬의 그 지혜 속에 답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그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을 때에 그 나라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세요 라고 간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미리 맛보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신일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영광과 기쁨을 미리 맛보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라기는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지식과 지혜로 통치를 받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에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의 지식, 우리의 뜻을, 우리의 의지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지혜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인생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 신일교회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사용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매주 기도하는 제목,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공동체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또 11월 1일에 임직식과 또 16일에 있는 또 우리 홈커밍 데이, 또 추수감사주일 우리 40주년 기념 행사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